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와이바이오로직스입니다. 어, 최근에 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에이디씨 관련 항체를 만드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 이전 관련해서 리가켐바이오의 기술 이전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종목 추천방에서도 오늘 안내를 좀 드렸어요. 고점에서 좀 안내를 드려서 지금 뭐 마이너스 상황인 건 맞는데 어차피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하고 매수를 한 거기 때문에 뭐 조금 하방 압력을 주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홀딩, 하반기 수익 종목이기 때문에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리를 더 좋게 잡으면 좋겠지만 이게 그냥 뭐 가버릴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어디서든 잡는 게 우선입니다, 여러분들. 자, 추천 이유는 기술 이전하고 신약 개발 기대감이고요. 뭐 기관이 수급을 좀, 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만 자세하게 좀 잠시 안내를 드리면, 암세포만 골라 공격하는 에이디씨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많은 세포가 있습니다. 암세포가 이렇게 있고 일반 세포가 있다고 하면은 일반 세포한테는 공격을 하지 않고 이 암세포만 골라서 가는 그런 부분이고, 이제 이, 이거를, 이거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드는 곳이 와이바이오로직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술 이전이 좀 임박하지 않았나라는 부분, 한번 기술 이전하면 굉장히 크거든요, 여러분들. 그게 자금 받는 게 좀 큽니다. 그리고 그 넥스트 키트루다라고 해서 정부 과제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지원금도 받으면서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장을 한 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어, 십이월이네요. 십이월에 했고요. 말에 지금 이제 이 년이 채 아직 안 됐는데 기술특례 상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이 항상 좀 부족해요. 근데 또 얼마 전에 네, 십이 전환사채로 자금을 또 확보를 했죠. 그래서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빚이 많죠. 당연히 빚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왜 바이오가 가느냐? 얘네가 빚이 많은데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나가는, 나가야 될 돈이 줄어들면 그만큼 그 돈으로 더 연구를 하고 성과를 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들이 금리 인하가 되면 혜택을 받고 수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 자꾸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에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뭐 금투 같은 경우는 뭐 관심이 없는 게 당연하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뭐 호가창이나 만들어주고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투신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기타 법인에서 날리는 그런 물량들을 투신이 좀 받아주고 있는 건데, 사모펀드도 마찬가지로 어, 때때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외국인들은 네, 들어올 땐 한번 크게 들어오고 빠질 때 빠지고, 얘네는 어차피 지금 단타적인 움직임을 노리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업성이 확인이 되고 기술 이전이 나오고 어느 정도 정상권에 갔을 때 얘네는 또 더 고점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것 때문에 주가가 빠지고 올라가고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신고가를 썼습니다. 네, 만 오천백팔십 원. 신고가는 아니지만 고가를 또 만들었죠. 어, 최근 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에다가 마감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강한 저항선을 일단 한번 뚫어낸 거거든요, 여러분들. 구간을 보시면 여기 구간이 저항선이 좀 강한 그런 구간이거든요. 여기를 뚫어냈다라는 것 자체가 아, 이걸 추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한번 왔던 길은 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폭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승이 나오면 이 길을 거, 거쳐왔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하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아예 하늘이 없이 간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가지만 어, 하늘이 있었던 곳까지 다시 빠르게 내려오는 그런 움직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 아직 이만 원까지도 안 갔고요. 그리고 뭐 시총도 이제 이천억밖에 안 됩니다. 업계에 대비해서 시총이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기술력에 비해서. 대표님도 뭐 서울대 출신이고 연세대 출신이고 뭐 워싱턴 대학교까지 나오시고 뭐 대표님들도 좀 약간 이력이 화려합니다. 이천칠 년에 설립을 해서 어떻게 보면 이십 년도 안 돼서 코스닥에 상장을 시킨 거죠. 기술특례로. 그렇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총을 보면 이천억이 굉장히 낮아요. 기술 이전하면은 뭐 조 단위로 돈이 들어오고 기본적으로 천억씩 들어오는데 시가총액이 지금 아직은 좀 힘들다는 이유로 이렇게 낮게 형성이 되어 있을 때 많이 잡아야지 빠르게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자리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반기에 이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 주가는 끝모르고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리가켐바이오하고 또 약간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오늘 리가켐바이오가 움직이니까 얘도 같죠. 리가켐바이오에도 기술 이전을 했어요. 이 항체 관련해서 이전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투셀도 뭔가 이슈가 터졌을 때 엄청나게 빠졌다가 지금 다시 끌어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이디씨라는 부분이 굉장히 핫하죠.
핫한 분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인 방향을 검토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문제가 되는 것은 뭐 자금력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운영에 대한 거겠죠. 전반적으로 에이디씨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이거를 시도를 해요. 그래서 얘네가 하고 있는 임상이 좀 실패하거나 기술력이 좀 뒤-, 뒤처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뭐 하방 압력을 크게 가져갈 수도 있지만 현재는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다라는 부분 참고를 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수 안내가 나간 만큼 꾸준하게 웬만하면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고점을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관건인데, 제가 볼 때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 위쪽에 매물대 없는 구간까지, 그러니까 막 크지 않는 구간까지 금방 갈 것 같거든요. 여기는 좀 금방 돌파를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만 칠천 원대까지는 좀 금방 돌파를 하고, 다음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년짜리 매물이죠. 이 년짜리 매물이기 때문에 나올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나올 때 굉장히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힘겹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를 해드릴 생각이니까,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와이바이오로직스 주주님들은 네, 많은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아까 그 종목 추천방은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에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좋아요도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뭐 많은 이야기를 드리지 않아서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는 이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차트가 만들어지는 움직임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릴 생각이에요. 물론 기본적 분석도 배제를 하지 않습니다. 일단 매수를 했다라는 건 기본적 분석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다음에 차트를 보는 건 매도할 자리를 찾는다라는 거거든요. 왜 차트를 보고 찾냐면 우리가 이슈를 알 수 있는 길은 어, 다른 사람들보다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점은. 왜냐하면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 그 뉴스를 작성한 사람도 있겠죠. 제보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제보를 했을 확률이 높겠죠. 이거는 회사의 관계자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다 오, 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수급이 완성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수급이 완성이 돼서 뭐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전에 이 관계자들이 뭔가를 알고 있을 때 바로 수급으로 나타나게 돼요. 안 좋은 이상 현상을 보인다거나 갑자기 보이면 안 되는 움직임을 보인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트를 그때부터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기 전까지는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고요. 일단 종목을 매수했다라는 건 앞으로 얼마나 좋은 가격에 잘 팔 것이냐를 고민하고 있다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시총 오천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기술 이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시총 오천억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했고요. 하방 압력을 받는다 그러면 이게 뭐 이런 종목이 뭐 정부 지원까지 받으면서 하는 종목이 이거 뭐 백 단위로 떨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백억 단위, 백억대로 떨어지겠습니까? 이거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반토막이 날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락폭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린 거고, 충분히 상승폭이 더 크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평선이 정배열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오일선 이탈, 십일선 이탈 같은 경우는 충분히 고려를 해봐야 될 일이고요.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근데 그때의 이격이죠. 그때의 이격이 뭐 요런 정도다 하면 육십일선 당연히 기다려야 되고요. 이 좀 이격이 크다. 이게 뭐 한 십 퍼센트 차이가 난다. 그렇게 되면은 매도를 뭐 손절이라고 해야겠죠. 손절을 고민해 보거나 아니면 추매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장, 시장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면 돼요. 어차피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이기 때문에 코스닥에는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이 많죠. 바이오 종목이라던가 뭐 이차전지라던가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은데, 바이오 종목들이 다 가는데 얘만 못 간다라고 하면 갑자기 무슨 이슈가 있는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방향이 있겠죠. 리가켐바이오가 엄청 올라가는데 얘가 반응을 안 한다라거나 뭐 계속 이유 없이 하방 압력을 받고 매도가 나온다. 근데 아무런 뉴스가 없다. 그러면 일단 도망가고 봐야 됩니다. 네, 제약바이오는 그렇게 차트를 보는 거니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꾸준히 안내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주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